제가 받아줄게요. 밝고 따스해요.
어, 저기도 있네요.
근무교대야. 그게 내가 다
이 소라 껍데기를 주워보세요.
침대 시트, 날개. 일어날 시간이야.
왜죠? 제가 받아줄게요.
어, 저기 이 소라 껍데기를 주워.
근무교대야. 주어진 구하기 쉬워. 음... 집안일 할 시간이야.
저는 당신들이 무섭지 않아요.
교차, 그 다음 절단. 헛!
아, 조심하세요.
이건 너무 위험해요.
비이성적이야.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제가 받아줄게요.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저, 저,
나 근무교대야. 주어진 조건이
어, 저기도 있네요. 언젠가 반드시 그곳으로 돌아갈 거예요.
탑보다 높고 구름보다도 높지. 음... 비켜! 검산 시간이야.
우리는 영원히 함께해요. 아, 조심하세요.
밝고 따스해요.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제가 받아줄게요.
저, 저도
구하기 쉬워.
참아요.
이 소라 껍데기를 주워보세요.
너희는 요리사야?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저는 당신들이 무섭지 않아요. 음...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아, 내 조개 껍데기! 이해가 안 돼.
머리 아파.
제가 받아줄게요. 밝고 따스해요. 제가 받아줄게요.
저, 저도
그게 내가 잘하는 일이야. 주어진 조건이.
이 소라 껍데기를 주워보세요. 언젠가 반드시 그곳으로 돌아갈 거예요.
집안일 할 시간이야. 음... 너희는 요리사야?
음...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밝고 따스해요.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근무교대야. 그게 내가 잘하는 일이야.
어, 저기도 이 소라 껍데기.
마지막 증명이야. 비켜! 일어나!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음... 저는 당신들이 무섭지 않아요.
수의 세계에 온 걸 환영해.
음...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밝고 따스해요. 제가 받아줄게요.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저, 저도 괜찮을까요?
나 할 수 있어. 근무교대야.
언젠가 반드시 그곳으로 돌아갈 거예요.
탑보다 높고 구름보다도 높지. 침대 시트, 날개.
아, 조심하세요. 음...
음... 내 껍데기!
오해가 안 돼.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밝고 따스해요. 제가 받아줄게요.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저, 저도 괜찮...
그게 내가 잘하는 일이야.
이 소라 껍데기를...
구하기 쉬워.
어, 저기도 있네요. 언젠가 반드시 그곳으로 돌아갈 거예요.
집안일 할 시간이야.
아, 조심하세요.
음... 검산 시간이야.
우리는 영원히 함께해요. 음... 아, 조심하세요.
밝고 따스해요. 제가 받아줄게요. 밝고 따스해요.
저, 저도 괜찮을까요?
근무교대야.
어, 저기도 있네.
그게 내가 잘하는 일이야. 주어진 구하기 쉬워.
아니면 심호흡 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는 당신들이 무섭지 않아요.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비켜! 교차, 그 다음 절단.
제가 도와드릴게요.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왜죠? 나쁜 결정은 내리지 마세요. 밝고 따스해요.
음...
제가 받아줄게요.
저, 저도 괜찮을까요?
근무교대야.
어, 저기도 있네요.
숨 참아요.
언젠가 반드시 그곳으로 돌아갈 거예요.
집안일 할 시간이야.
음... 아, 조심하세요.
밝고 따스해요.
음...
아,
저리 가! 저리 가라고요!
나쁜 결정은 내리지 마세요. 밝고 따스해요. 제가 받아줄게요. 특별한 여정에
그게 내가 잘하는 일이야.
주어진 조건이
이 소라꽃, 어, 저기도 있네요.
저 멀리 우주에서도 모두가 저와 함께 있어요.
침대 시트, 날개! 교차, 그 다음 절단!
음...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저는 당신들이 무섭지 않아요. 아, 조심하세요.
조심해요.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밝고 따스해요. 제가 받아줄게요.
나 할 수 있어.
저, 저도
근무교대야.
이 소라 껍데기를 주워보세요.
구하기 쉬워.
탑보다 높고 구름보다도 높지.
언젠가 반드시 그곳으로 돌아갈 거예요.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비켜!
교차, 그 다음 절단. 헛!
아, 이건 놔요!
이건 너무 위험해요. 밝고 따스해요. 제가 받아줄게요.
아, 조심하세요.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마지막 증명이야.
그게 내가 잘
숨 참아요.
마지막 증명이야.
근무교대야.
수의 세계에 온 걸 환영해. 헛!
이건 너무 위험해요.
침대 시트, 날개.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밝고 따스해요. 제가 받아줄게요. 밝고 따스해요.
저도, 저도 괜찮을까요? 어, 저기도 있...
그게 내가 잘하는 일이야.
주어진 구하기 쉬워.
언젠가 반드시 그곳으로 돌아갈 거예요. 우리는 영원히 함께해요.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비켜!
본질은 모든 걸 능가한다.
아, 조심하세요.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이해가 안 돼.
나쁜 결정은 내리지 마세요. 제가 받아줄게요. 밝고 따스해요.
저도, 저도 괜...
근무교대야. 그게 내가 잘하는 일이야.
어, 저기도 있네요.
주어진 조건이.
언젠가 반드시 그곳으로 돌아갈 거예요.
집안일 할 시간이야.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교차, 그 다음 절단.
나쁜 결정은 내리지 마세요. 밝고 따스해요. 제가 받아줄게요.
나 근무교대야. 나 근무교대야.
이 소라 껍데기를 주워보세요.
탑보다 높고 구름보다도 높지. 침대 시트, 날개.
음... 음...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밝고 따스해요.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제가 받아줄게요.
저, 저도 괜찮을까요? 저, 저도 괜찮을... 저, 저도...
그게 내가 잘하는
어, 저기도 있네요. 언젠가 반드시 그곳으로 돌아갈 거예요.
집안일 할 시간이야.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아, 조심하세요.
이성적이야.
여긴 당신들을 환영하지 않아요.
밝고 따스해요. 제가 받아줄게요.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근무교대야.
구하기 쉬워.
그게 내가 잘하는 일이야.
이 소라 껍데기를 주워보세요.
신비시트, 날개.
음. 교차. 그 다음 절단.
일어날 시간이야.
아, 조심하세요. 저리 가! 저리 가라고요! 아, 조심하세요.
제가 받아줄게요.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제가 받아줄게요.